와, 여기 정말 아침 이 운동 코스라든지 산책 코스 정말 좋다 여기. 와. 우리 친구들이 지금 우리 왼편에 보고 있는 저 건물이 지금 90% 정도 다 완성된 건물인데, 우리 정관 스님이 지금 올해 굉장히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그 계획 중에서 이 요리 연구관이에요. 이렇게 쉽게 설명하면은 이렇게 한편으로는 요리를 만드는 공간, 그 다음에 시식하는 공간, 또 연구하는 공간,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스님이 하시는 그런 우리 요리 연구 활동에 관련된 모든 그 건물을 지금 하나로 뭉치고 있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어젯밤에 가서 봤는데 너무나 깨끗하고 미니멀하고 현대적으로 정말 멋있게 지었더라고요. 아마 조만간에 올 봄에는 다 완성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사찰 요리에 관심 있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한번 서칭해서 한 번씩 여기 와서 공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천진암에서 하룻밤을 자고 지금 저도 깨끗하게 씻고 멋있는 옷을 입고 친구 앞에서 지금 자랑하고 있는데, 제 뒤에 보이는 이 건물 있잖아요. 이게 원래는 스님들의 그 수도를 닦는 그런 방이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로 우리 정관 스님한테서 혜택을 받았고 또 영광스럽게 하룻밤을 저기서 잤어요. 이 건물 밑에 보면은 지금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거든요. 지금 겨울이어 가지고 물이 많이 없어서 소리는 정말 이렇게 졸졸졸 그렇게 흐르는 소리는 들렸어요. 아마도 한여름에는 굉장히 많이 시원한 소리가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anyway, 이런 정말로 이렇게 리조트 같은 그런 좋은 느낌의 이런 좋은 환경에서 하룻밤을 자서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기억에 오래 남을 그런 하룻밤이었어요. 그래서 이따가는 이제 점심을 이제 같이 먹을 거예요. 서울에서 오는 내 친구들, 또 우리 스님이 저희한테 특별히 이렇게 만들어 주신 그런 점심 공양을 이렇게 맛있게 먹고, 오후에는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 그런 오늘 하루 일정이거든요. 자, 친구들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Diamond afterglow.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 I'm on my way, on my way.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n my way, on my way. They wanna judge me, I'll testify. Catch me on Insta, I'm verified. They want me quiet, I amplify. I'm on my way, on my way to the best thing that you've ever seen. You know that you bow to the queen. You lose all your senses and reason. I'll give you something to believe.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n my way, on my way. On my way, on my way. Yeah, OMW, nothing left to prove. So enjoy the view, taking a picture like Malibu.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my diamond afterglow.
죽이거든요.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 I'm on my way, on my way.
맛이 아주 순하다. 반찬하고 같이 먹는 요리로서는 이게 지금 된장에 묻힌 버섯, 느타리 버섯, 그리고 고수를 넣었죠.
느타리야.
시금치 나물이죠. 미역 나물이고, 새송이 버섯과 아까 스님이 팽이버섯, 연근하고 브로콜리.
생이버.
배추전, 무전, 파래전.
아, 배추전, 무전, 파래전.
예.
무전 한번
네, 무전, 파래전, 배추전.
이거는 감태장아찌. 감태를 해가지고 그걸 한 거야. 동치미 국물에다가 이렇게 삭히는 거야. 이건 이제
오, 맛있다.
매생이 그냥 직간장 넣고
매생이죠?
오,
저쪽으로 매생이는 서울에 있는 거는 매생이 목욕한 거야. 이거는 매생이는 빡빡해서 먹고 나서 국물이 한 그릇 안 남아야 전라도 매생이 오리지널이야. 응. 응. 응.
Love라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누구를? Love, love, love. <laughs>
와, 이 컬러도 너무 멋있어.
맞아, 니칼라.
선생님.
네.
아, 좋다.
로미오는 같이 찍은 모래 나 빼고 스님만 딱 내보내.
<laughs> 그러면 같이 찍으면 되지 뭐.
<laughs> 그치, 로미오? 그러기만 해봐.
<laughs> 어, 그럴 거에 잘라버려. <laughs> 잘라버려.
You blame things that you do on somebody else. No. But they all see is you need help. But still you try so hard to cover up your games. You try so hard. Hoping that one day, something gonna change. You waste all of your time covering up your tracks. Spend all your days running away. Now you gotta watch your back, and that's the facts. You spend so much of your life scheming.
스님이 디저트 플레이팅 할 때 여자분들 거는 이 석류를 이 플레이팅 그냥 위에다 뿌려놓고 남자들 거는
이거는 이렇게 쓰면 안 돼.
여기다가 올려줬어요.
왜냐면 작은 그 예쁜 그릇이 두 개밖에 없어.
그렇게
이렇게 모든 분들이
군대 있었으면 그게 여성용이었을 거야.
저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거야.
여자분들은 나가서 이렇게 일을 해라.
아이, 그거 아니야. 이곳에서 좀 그걸 잘 바로 해볼까?
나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네. 응. 그거
난 여자는 음양해가지고 그렇게 표시를 하지 않았을까.
아니야. 조그만 그릇 세 개밖에 없어.
자연에 있다 가면 가끔 놀러는 몰라.
예, 그러죠. 가면은 제가 이제 힐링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오세요.
서울로 저는 힐링, 그 한강만, 예, 용산역에 가려면 한강만 딱 건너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 없어요.
그래요?
예.
왜요?
그 한강에 그 다리에 있는 네온 사인 뭐 이런 거 딱 보면 너무 마음이 막 활기차. 좋아요, 아주.
아, 우리가 이렇게 산 보고 나무 보듯이 우리가 좋듯이.
예, 예.
You claim your salary says you went all in place your wristwatch, and now the hammer's coming down, yeah.
어떻게 보신다고?
송 선생.
송 선생님 이제 뭐 친구라고 뭐 아니면 후배라고.
네, 우리 고등학교 친구.
고등학교 친구?
예.
오. 어,
우리 삼촌 같아? 아, 스님, 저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돼.
안 되지. <laughs>